자, 수업 시작해보자. 음, 조금 빠르게 나갈 거라서 좀 먼저 좀 읽으라고 한 겁니다. 종진아, 첫 문장으로 읽어볼까?
A major psychological challenge for scheduling is to make use of.
잠깐 멈춰보고, challenge란 단어는 과제라고 돼 있지만 어려움, 어려움이라고 해석하세요. 그러면 scheduling이니까 일정 관리에 대한 어, 메이저는 주된 주연도 있지만 큰 심리적인 난제, 어려움. 음, 그래서 여기 challenge for scheduling 색칠해놔요. 뭐에 대한 어려움이에요? 일정 관리에 대한 어려움. 이게 주어예요. 소재. 그리고 지금 동사 is가 왔고 to부정사 보이죠? 이 to부정사가 지금 누구 자리에 왔어요? 보어 자리에 등장하면 내가 요 구조를 반드시 기억하자고 했지? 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건 두 가지를 기억하자고 했어요. 하나는 뭐야? 용혁아?
명사적이고.
음, 명사적 용법. 너네가 적고 명사적 용법 해석은요?
뭐뭐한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내가 주어랑 얘랑은 같으니까 이게 주제문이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주제문인 거야. 자, 두 번째는 뭘 기억하자고 했죠? 능동을 기억하자고 했죠. 자, 능동을 기억하자고 했는데 그건 무슨 말이야? to부정사가 준동사인데 준동사 뒤에 뭐가 필요하다? 목적어 있을 거다. 지금 이게 to부정사예요. 그럼 준동사의 목적어가 어디 있어? 바로 이 proper skepticism, 이게 목적어죠. 그리고 make use of는 뭐뭐를 이용하다, 활용하다인데 동의어 숙어가 누가 있냐면 take advantage of가 있어요. 같은 말이야. 그럼 to take advantage of proper skepticism. 이 skepticism의 핵심어인데 회의적인 태도죠. proper 동의어 뭐 있지? proper 동의어 용혁아?
Appropriate.
어, appropriate.
어, 그 다음에 suitable, 적절한, 적당한. 뭐 이 정도만 하자, 두 가지만. 적절한, 적당한 회의적인 태도를 뭐 하는 것이다? 이용하는 것이다 라고 했고요. 독해할 때 without ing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니?
뭐뭐 하지.
뭐뭐 하지 않고. 자, 그럼 뭐 하지 않고? 팀의 열정과 동기를 deflating. deflate가 뭐야? deflate. deflate가 inflate하고 반대말이에요. inflate는 in 붙여야지. inflate는 부풀리다고. deflate는 뭐예요? deflate 무슨 뜻이냐? 용여가 위축시키다.
위축시.
그래서 팀의 열정과 동기를 위축시키지 않고 어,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뭐 하는 것이다? 이용하는 것이다. 그러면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거죠. 이해됐어? 여기선 skepticism이라고 표현했지만 우리가 skeptical, skeptical이 회의적이냐? 태도를 영어로 하면 뭐야? attitude죠. 그럼 skeptical attitude 하면 이게 회의적인 태도예요. 단어 바꿔낼 수 있겠지, 살짝. 이걸 가지는 것이다 라고 해도 되겠죠. 그리고 is to have skeptical attitude 해도 될 거예요. 이해됐어? 그러면 다시 한번 어디가 제일 중요하다? 바로 이 부분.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내가 독해 내용을 이해할 때는 반대로 보라고 했어요. 앞에 봐봐. 거꾸로 해석해보자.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는 게 뭐야? 일정 관리의 어려움이야. 이걸 이용하고 활용하는 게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어요? 음. 그 다음 문장. Unlike the creation. creation은 만드는 것. 그래서 미래상 예측 문서를 만드는 것과는 다르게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잘 보면 이게 unlike고 전치사니까 명사 왔을 거야. 전치사 다음에 또 명사 왔죠? 그래서 여기 컴마. 그 다음 여기 지금 거기 보면 컴마가 또 나오지. 뭐야? 이 컴마 컴마 나오는 부분은 뭐 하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부분이겠죠. 그걸 무슨 절이라 불러요, 여기 영어가?
관계사절.
관계사절. 관계사절 중에 지금 관계부사를 썼어요. 그죠? 관계부사를 썼다라는 거 뒤에 무슨 문장 왔다는 얘기니?
분파의 완전한
완전한 문장 왔다는 얘기죠. 뒤에 확인해봐. Spirit and optimism about the future. 주어고 동사 어디 있어요? Must reign. 이게 지배, 지배한다 이거거든. reign 지배하다.
어, 얘가 일형식 자동사고요. 무슨 문장 왔어 그럼?
완전
완전한 문장. Spirit and optimism이 주어라고 했죠? 낙관주의. Optimism이라는 단어는 다시 한번 잘 보면 아까 우리가 했던 skepticism하고 반의어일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와는 다르게 뒤에 것만 하면 돼. 미래에 대한 낙관주의가 뭐 해야 되는? Must reign, 음, 지배해야 하는, 지배적이어야 하는 미래상 예측 문서들을 만드는 것과는 다르게 해석됐죠.
지배 지배
스케줄 아까 얘기했잖아. Scheduling 이거죠? 이거죠? 아까 우리 소재가 뭐냐면 challenge for scheduling이었어. 이게 이거지. 어차피 unlike부터 여기까지는 필요 없는 부분이에요. 얘가 우리가 조심할 거 문법 하나만 조심하면 돼. 여기 which 쓰면 안 된다. 관계대명사는 뒤에 불완전한 문장 와야 되니까 문법 조심하시고. Has to come from인데 어디에 대해서 나와야 한다. 일정이라는 건 어디서부터 나와야 한다? 반대적인 관점. 여기서 말하는 이 반대의 관점. 여기서 말하는 이 반대 관점이 뭘까? 뭐의 반대?
Skepticism
얘하고 반대겠지. 어? Optimism의 반대가 뭐예요, 그럼?
Skepticism.
Skepticism이지. 회의적인 태도. 여기서 말하는 the opposite of uh, perspective가 무슨 관점이야? 바로 회의적인 태도를 말하는 거란 말이야. 얘가 지금 얘가 지금 무엇이다? 여기 나왔던 proper skepticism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해가냐? 자, the number 주어죠? the가 붙어 있으면 얘가 주어라고 했으니까 주어가 동사 바로 이어지는 게 아니니까 지금 뭐의 수식을 받았어요? 관계사절 수식 받은 거 보이지? 보이죠? 음. 주어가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았으면 뭘 찾자고 했어요?
두 번째.
어, 두 번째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찾아봐. 첫 번째 동사는 어디 있어? 아, written down이 첫 번째죠. 두 번째 동사 어디 있어요? Should take에?
네.
Should take에? 왜 아니야?
저것도 명사절이랑 방향
어, 그치. How는 우리가 의문, 어, 이름 뭐라고 했어요?
의문부사.
의문 부사. 의문 부사는 무슨 절이라고 했니?
명사절.
명사절이라고 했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슨 절이야?
명사절.
명사절이지. 명사절 안에 있는 동사는 동사 취급해, 안 해?
아니에요.
안 한다고 했죠. 그럼 두 번째 동사가 어디 있어?
리카요.
얘가 두 번째 동사지. 항상 주어랑 동사 멀리 떨어져 있으면 수일치 시켜. 다시 봐봐, 주어 부분. 주어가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
S 붙었으니까 복수지. 복수라고 너네 갔어. 주어가 복수니까 동사도 무슨 동사를 써야겠니?
복수.
S 붙으면 안 된다?
병렬 구조가 보이면 뒤에 것도 중요한 거 알죠? 그럼 뒤에 거 색칠할까? Honest respect for Murphy's Law. 머피의 법칙에 대한 솔직한 존중을 필요로 한다 라고 했어요. 자, 어떤 숫자라고 했냐면 that are written down to estimate인데 이 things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 일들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다. 여기서 take는 시간이 걸리다거든. 그래서 잘 봐. 일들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인가를 추정하기 위해서, 추정하다, 평가하다지. estimate, 추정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숫자. 잘 생각해봐. 다시 한번 잘 봐. 일이 얼마나 긴 시간이 걸릴 것인지를 추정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숫자. 그게 위에서 뭐였겠어? 찾아봐.
스케줄.
그게 일정이야. 여기서 말하는 일정, 여기서 말하는 scheduling. 요렇게, 요렇게. 이해갔어? 다 같은 말이죠. 독해는 항상 이렇게 흐름을 찾아내야 돼. 잘 보세요. 그러면 일정 관리에 대한 과제, 어려움이라고 했지? 그 어려움이 뭐라고 했냐 아까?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게 해결 방법이란 얘기야. 그 다음에 이게 또 일정이라고 했지? 일정이라고 했죠? 아까 우리 뭐라고 했냐면 일정은 어디서부터 나와야 한다? 반대 관점이 뭐라고 다시 한번? 데려오라고 했지? 그 반대 관점이 뭐라고요? 종진아?
Skepticism.
한국말로 얘기해.
회의적 태도.
회의적인 태도로부터 나와야 한다 라고 해석해. 같은 내용이야. 또 한 번. 이거 뭐야? 여기서 말하는 숫자가 무슨 숫자야? 이게 일정이라고. 이 일정이라는 것들은 뭘 필요로 해요? 솔직한 존중에 대해. 뭘 위한 존중? 뭐에 대한 존중? for는 뭐뭐에 대한이라고 적어. 머피의 법칙에 대한 존중. 그럼 너네가 한번 얘기해봐. 여기 있는 머피의 법칙이 내용이 뭐겠어요? 얘가 바로 뭐겠니? 첫 번째 문장에 나왔던 뭐겠어? 영어로 얘기해.
Skepticism.
Skepticism. 두 번째 문장에 말했던 그 정반대 관점. 그리고서 뭐라고 표현했어요? Murphy's Law로 바꾼 거야. 이 Murphy's Law가 바로 뭐다? 우리가 이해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게 바로 proper skepticism이다 라고 너네가 적으면 돼. 이게 바로 적절한 회의주의예요.
자, 얘가 바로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다라는 거지. 즉 다시 말해서 여기 가로 있는 부분은 왜 나온 거야? Murphy's Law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주는 거예요. What can go wrong? 잘못될 수 있는 것은 잘못되기 마련이다. 네가 아무리 애써도 틀릴 건 틀리는 거야 라고 하는 거지. 그게 바로 뭐다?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예요. 그게 바로 Murphy's Law라고 표시한 거고. 계속 똑같, 똑같은 얘기하고 있지. 첫 번째 문장 여기 부분. 두 번째 문장에서 스케줄부터 여기 부분. 세 번째 문장에서 뭐라고 해서 숫자는 요걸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require 다음에 이거 부분. 같은 내용이에요. 보이겠지 이제. 다음 문장. 또 나오지, 스케줄. 또 나오죠. 계속해서 이어지죠. 그럼 너네가 얘기해봐. 지금까지 내용을 정해보면 이거잖아, 결국은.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는 것이다 라고 했고. 뭐 하면 안 돼? What might happen? 일어날지도 모르거나 병렬 구조 나오면 뒤에 건 중요한 거야. 자, 잘 봐. What could happen under optimal condition? 최적의 상태, 최적의 조건이거든. 상태 조건이라고 적으면 돼. 최적의 상태에서 이거예요. under는 어디 어디 하에서 이거거든. 최적의 상태, 최적의 조건 하에서 일어날 수도 있는 것들을 반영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요? 자, 용혁이가 학교를 가는데 너 아침에 뭐 타고 가?
버스.
자, 버스를 타고 가요. 몇 분 걸려?
어, 한 십 분 정도?
평균적으로. 어?
한 십 분 정도.
십 분?
네.
십 분 정도 걸려? 자, 실제로 만약에 너가 정류장부터 기다리는 시간 다 합쳐서 십 분이야?
아니,
그거 합치면
때마다 다른데,
너가 집에 나서서 학교까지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얘기해.
어, 한 십오 분, 십육, 십오 분, 십칠 분 그 정도.
평균적으로?
네.
좋아. 평균적으로 십오 분에서 십칠 분 걸린대요. 만약에 너가 "야, 너 몇 시까지 학교에 와" 라고 했는데 너 머릿속으로 "야, 내가 딱 정류장에 도착하자마자 버스가 바로 와주고 기다릴 필요 없이 그 다음에 버스에 사람이 꽉꽉 찬 게 아니라 아무도 없었고 내가 바로 내릴 수 있고" 그런 최적의 경로를 너가 생각해서 도착 시간을 얘기하면 일정이 어떻게 되겠어? 그렇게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그럼 너가 약속 시간을 정할 때는 뭘 고려해서 시간을 얘기하겠어? 반대적인 상황. 너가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가서도 버스를 더 기다릴 수도 있고 버스에서 내리는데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 그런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얘기를 해주면 어떻겠어?
일정이 꼬일 일이 있겠니 없겠니? 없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 일정을 만들 때 너네가 일정이라는 걸 계획을 할 때는 뭐를 이용하라고 했어 아까?
회의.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하라고 했어요. 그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는 뭐가 아닌 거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서 풀어서 얘기한 거야. 최적의 상태, 최적의 조건 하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을 반영하는 게 아닌 거예요. 이해갔어? 자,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면 여기서 Murphy's Law라고 얘기했고, 그죠? 이걸 좀 더 풀어서 얘기한 건 바로 여기란 말이야. 여기서 말하는 Murphy's Law, 다시 한번 얘기하면 proper skepticism. 적절한 회의적인 태도를 이용한다라는 것은 뭐 하라는 얘기야? 다시 한번 should not reflect what could happen under optimal condition이죠. 이해갔어요? 그래서 최적의 조건 하에서 일어날 수도 있지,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을 포함하는 거야? 포함하지 않는 거야? 포함하지 않는 거죠. 이해됐지? 이해됐죠? 자, 이렇게. 그래서 이 단어 기억하시면 되고요. Optimal. 그리고 여기 지금 잘 보면 not reflect예요. 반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알겠지? not 빠지면 틀린다. 조심하고. 여기까지 내용 다 이해됐어요? 다음 문장. 대신에 라고 했지? 그럼 뭐 하는 것 대신에야? 그냥 대신에 해석하지 말고 뭐 하는 것 대신에야? 최적의 상태, 최적의 조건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을 반영하는 것 대신에 그거지. 자, good schedule. 좋은 일정. 너네가 생각하는 좋은 일정이라는 건 뭐가 좋은 일정이겠어요? 뭐를 반영한 일정이겠어? 용혁아. 뭐를 반영한 일정이 좋은 일정이야?
회의적.
크게 얘기해.
회의적인 태도.
회의적인 태도를 반영한 스케줄이 일정이 좋은 일정이겠죠.
태도. 반영하는.
그래서 좋은 일정은 declare 나왔지? 분명히 하다, 명백히 하다 이건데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 건지를 언급하는 건데 despite several important things not going as expected. 바로 이 부분이죠. As expected가 뭐야? 예상대로. 이거야. 문법 잘 봐요. 얘가 전치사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전치사는 뒤에 나와야 되는 게 뭐뭐지? 명사 아니면 동명사겠죠.
동료.
그 동명사가 어디 있어요? 바로 여기 있어요. 전치사에 걸려있는 동명사가 여기 있고 이 동명사하고 전치사 사이에 무슨 격이 왔죠?
목적.
음, 목적격이 등장하거나 또는 무슨 격이? 소유격이라고 했지? 이 동명사 앞에 이렇게 생긴 애가 등장한 걸 뭐라고 불렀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했어요.
지금 뒤에 나온 건 동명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문법 조심하고 여기 접속사 나오면 안 돼. 알겠지? although 같은 거 쓰면 안 돼. 해석은 얘부터 하겠죠. 몇 가지 진행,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이, things는 일들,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이 뭐처럼 as expected 예상했던 것처럼 예상대로 뭐 하지 않아도 진행되다야. go는 음, 진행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진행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분명히 언급하는 게 바로 좋은 일정이다라는 거예요. 내용 이해됐어요? 됐어? 내가 예상한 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는 게 좋은 일정이야. 예를 들면 용혁이가 학교에 버스가 안 와. 최악의 경우 걸어가야 해. 그럼 몇 분 걸려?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음, 대 뭐 넉넉 잡아 삼십 분 잡읍시다. 그러면 우리 삼십 분 뒤에 어디서 만나기로 해요 라고 하면 되지. 그게 무슨 일정이야? 그게 좋은 일정이야. 이해갔어? 음. 다음 문장. 가주어 진주어 문장 나오면 주제문이라고 했죠. 뭐 하는 게 중요하다? 테스트, 큐에이, 팀을 뭐 하게 하는 것. 여기 have 보이지? have의 뜻 저번에 우리 네 가지 해줬어요. 첫 번째 뭐였어? 유중아. have의 첫 번째 뜻.
가지다.
먹다 가지다. 몇 형식이라고 했지?
일형식.
먹다 가지다가 몇 형식?
삼형식.
삼형식. have 단어 뒤에 어떤 단어가 보이면 겪다 경험하다라고 했지?
Difficulty.
음, have a hard time, difficulty, trouble 기억나야 돼. 그런 단어가 have 뒤에 보이면 겪다 경험하다라고 했죠. 그럼 세 개 뜻 한 거야, 너네가? 그런 단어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럼 마지막 네 번째가 뭐라고 했지?